어, 어서와, 랑이 유튜브에.
보여주러 가자.
소리에서.
아, 갑시다.
그래, 이 맵은 알지? 여기 어디야? 왜, 왜 여기서 나와?
이거 데스, 이거 데스매치예요, 여러분들. 잡으면 죽이셔야 돼요. 이거 잡으면 끝이에요.
와, 이게 뭐야! <laughs> 아, 이게 뭐야? 되게, 아, 그, 저 뭐야?
아예!
구멍이 어디야?
안돼! 우리 팀 왜 이렇게 죽어!
야, 얘 왜 이렇게 바뀌었어?
안 맞춘다.
잠깐만, 얘 왜 이렇게 바뀌었어, 근데?
아, 여러분들 죽으면 안 돼요.
뭐야, 이게 말이 돼?
좀 잘하는 거, 잘하는 거 하세요.
여기도 아직 못 가는 거야, 지금?
잘하는 거.
바뀌었는데? 뭐야, 이거?
아니야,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화이팅! 두 명만 더 따보세요.
화이팅, 화이팅.
두 명만 더 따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열심히 할게요. 삐. 이거예요.
어,
어디 있지?
<laughs> 꿈타임.
오, 나이스.
Nice nice nice.
여기 여기 레킹볼 레킹볼.
잡았다 잡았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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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딨어? 레킹볼 어딨어, 위치 좀. 어딨어요?
제 앞에
여기 위에 안 들어왔어요. 안에 십점 안에 들어갔어요.
안에?
빨리 빨리 다운. 피 피 피 피 피 피 피 피 한 대만 한 대만.
안에 죽이세요.
잡았다!
나온다 나온다.
잡았다!
오케이.
<laughs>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삐.
근데 우리 초반에 열심히 했는데 킬 밀린 거 알죠?
맞아요.
아, 이거 덕을 바뀌네.
어, 뭐야, 깜짝아! 아니, 아, 이게 뭐야.
아, 더 이걸 더시?
오, 위도 있다, 위도 있다.
어떤 분이 위도하셨대? 구멍이 위도했어? 아, 엄청 잘할 것 같은데?
아, 누가 벌써 골랐구나.
꿀.
삐.
와!
구멍님 필, 구멍님 필.
잡았어요.
아, 따가, 따가, 따가.
왜 쳐다보지?
아오야, 오야.
아.
디바 로봇.
제가 죽은 데서 썼어요.
아, 그렇네요. 어디지? 아, 저기 있다. 레킹 아니구나.
나이스.
삐.
운동하셨는 모양인데?
구멍님, 내 생각에는 지금 조금 <laughs> 자존심 상처를 받으신 것 같은데?
<laughs>
어.
와, 지금 좀 빡치신 것 같은데?
저 맥크리 안 해, 맥크리 아까 보여달라 해가지고 보여줬는데 맥크리 안 하고 딴 거 할게요.
구멍님? 어.
뭐하지? 저한테 붙이세요.
오케이. 오야, 이거 표시가 안 되네.
와, 진짜 어려워. 어디야? 아, 위로 못 올라가는구나.
케어 중입니다.
아, 우리 팀이야. 에?
아, 뒤에서 맥크리 있어요, 랑이.
아! <laughs>
아이고.
아, 미안해요.
맥크리요? 삐. 아, 저 땅, 딴 분 케어주세요. 딴 분이 어디? 어, 어, 아, 안 돼!
네.
딴 분 케어해주세요. 딴 분, 딴 분, 딴 분.
잠시만요.
어. 아! <laughs>
아나 있어, 아나 있어.
뭐야, 뭐야.
아, 저격 피해요!
뭐야, 뭐야, 어디야?
들어가, 들어가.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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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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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뒤에 하나.
Same take control the flashy rapping mics and plates of gold, dashing fast and blasting the way I flow.
가봐라. 아니, 나 피가 안 나시는데?
어머니!
One, two, like that, keep it grooving, keep it moving like
아!
왜 저렇게 된 거야?
that. And it's on like one, two, like that.
왜 떨어졌대?
Keep it grooving, keep it moving like that. And it's on like that.
어, 어, 궁 쓴다! 어머니 궁 쓰신다!
Uh, uh, and keep it moving like that.
도망쳐, 도망쳐.
Yo, it's on like that. Uh, check one, yeah,
왜 발을 안 써도
아, 죽네. 아, 아, 아.
check. Uh, and keep it grooving like that.
안 죽으면 이기는
I keep it moving like that. You keep it moving like that. I keep it grooving like that. So keep it moving like that. You keep it grooving like that. So keep it moving. Uh, so take it yo like this. Yeah.
딱 떨어져요.
The young black brother, the name Afro, not a one rap wonder. Dope rhyme, speed tracks, cold find complete raps. If you don't like it, my advice, mind your beeswax. The blow hand to the pro rapper, the slow dancer, romancer, the Tony dancer, you know the camera.
달라. 가자!
Keep my flow one, you rhyme so dumb.
가자!
Need time, go run, fee fi fo fun.
예!
Uh, everybody do the two step, bro, just snatching on the woman that all the dudes left.
펑.